오늘 이 본문 말씀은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이죠. 여로보암 이십 년에, 그의 재위 이십 년에 아사가 남쪽 유다국의 제삼 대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사십일 년을 통치하며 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역대하, 지금 열왕기 상인데요. 역대하 십오 장에도 같이 나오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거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사는 남국, 근데 그를 하나님께서는 손에 꼽힐 만큼 선군으로 평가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한 왕이었고 그의 조상 다윗의 왕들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손에 꼽히는 왕이었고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사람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아사는 남북 왕국의 분열 이후 최초로 종교 개혁을 단행한 사람입니다. 참 왕으로서 대단한 결단을 했고 놀라운 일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그도 북이스라엘의 바사 왕과의 전쟁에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이방 왕 아람 왕을 의지해서 용병을 구해오고 그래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게 됐지만 그 일로 하나님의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받았습니다. 책망을 받은 그가 그전까지의 삶과는 어울리지 않게 그 선지자를 감옥에 쳐넣었고 그 외 몇 사람도 감옥에다가 투옥시켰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는 아사의 어머니를 마아가며 또 아비살롬의 딸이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여러분, 그 어머니 얘기가 등장하면 심상치가 않죠. 예. 언제나 태후의 이름이 나오면 그다지 좋은 일이 아닌 것을 우리가 직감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십이 절에 가서 보면 아사 왕은 종교개혁의 일환으로 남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는 남, 남창을 얘기한다 그랬죠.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버렸습니다. 참 대단한 용단을 내렸고 또 그 일을 행했습니다.
근데 십삼 절에 보면 이 일을 정면으로 방해하는 사람이 한 사람 나오는데 그게 바로 태후였습니다. 아사의 어머니를, 아, 어머니가 그렇게 했는데요. 어, 어떻게 했느냐면 혐오, 혐오스럽고 가증한 아세라 목상을 그 어머니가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자 이 일을 본 아사가 아예 태후를 폐위시켜버립니다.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지위를 박탈을 했다. 태후의 지위를 박탈을 했다. 얘기죠. 참 놀라운 일입니다. 또 그녀가 만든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태워버렸습니다. 참 대단한 용단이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십사 절을 보니까 산당은 없애지 않았다. 한 가지 흠이 남아 있습니다. 온전한 개혁을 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데요. 그러나 그가 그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렇지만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했다. 십오 절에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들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다. 하나님께 바친 물건을 얘기하는 것인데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성별한 것이 뭐냐라고 할 때 그것은 주로 승전하여 얻은 전리품들 중에 금이나 은이나 놋과 같은 귀금속들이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다. 그렇게 했는데 그것들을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기를 애썼다. 뺏긴 금 이런 것들을 돌려드리기를 애썼고 또 자기가 승전했을 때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드렸다. 이만큼 하나님께 대한 그의 헌신과 열정이 대단한 왕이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그 말한 것처럼 산당을 없애버리지 않은 일로 말미암아 십육 절 보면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 참고로 그가 재위한 기간은 사십일 년입니다. 아주 대단히 오랫동안 정치 왕으로서 재위를 했었던 사람이었는데 그 일생 동안 북이스라엘 바사와 계속 전쟁을 했다. 그 양상이, 전쟁 양상이 십칠 절 이하에 나와 있는데, 이스라엘의 왕 바사가 유다를 공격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견고한 성을 말하는데요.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들이 유다 왕 아사와 오가지 못하게 하려 했습니다. 자, 이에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왕궁 곳간에 남아있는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아주 강대국으로 성장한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고는 그것, 그것들로 벤하닷으로부터 용병을 사서 이스라엘 성읍들과 그 주변 땅들을 정복했습니다. 이것은 주로 갈릴리 지역 근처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 소식을 들은 북이스라엘의 바사 왕은 할 수 없이 라마 건축을 중단하고 철수를 하게 됩니다. 아사는 그렇게 이방 왕의 도움으로 바사의 위협을 제거할 수 있었지만 그것은 결코 적절하거나 현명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그가 그렇게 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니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서 강력하게 책망을 하셨습니다. 어, 역대하 십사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를 참조해서 정리를 해보면 아사왕은 이전에 백만 대군을 이끌고 공격해온 구스왕을 패배시킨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인데, 이 하나니 선지자가 아사에게 와서 책망을 합니다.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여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군요. <coughs> 약간 빈정거린 얘기죠. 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군요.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과 힘이 많지 아니하더이까. 이전에 구스를 패배시켰을 때 것을 상기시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그것들을 넘겨주지 않았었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왕이 망령되이 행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계속 끊이지 않을 것이요. 그렇게 뭐랄까요, 저주에 가까운 악담을 퍼부었죠. 네, 악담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이었는데, 근데 그 말을 듣고 기분이 나쁜 아사가 여봐라, 저놈을 당장 투옥해라. 그 감옥에 가두고 또 그의 말에 동조했던 몇몇 유대인들을 역시 감옥에 투옥시키는 일을 하게 됩니다. 아사 왕은 북이스라엘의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목재들을 가져오게 해서 그것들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 성을 건축했습니다. 자, 그와 같은 일을 한 그의 생애 마지막을 정리하기를 남은 사적, 그의 모든 권세, 그가 행한 모든 일, 성읍을 건축한 일 등이 아, 실록에 기록되었고, 그 다음에 노년에 발병이 나서 고생하다가 죽었고, 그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왕위에 올랐다. 그렇게 그의 생애가 모처럼 선군으로 기록되어진 그의 뒷부분이 그의 그와 같은 전폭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왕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뒷부분이 그렇게 썩 아름답게 끝나지는 못했음을 여기서 보게 되죠. 자, 여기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건 뭡니까? 아, 앞에서 잘했으면 끝까지 뒤까지 잘해야 한다. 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런 말 하잖아요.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까지 잘해야 한다. 이 사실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백만 대군도 너끈, 너끈히 물리칠 수 있는데 그까짓, 예, 거기 비해서 그까짓 북이스라엘의 왕을 감당치 못하겠으니까 용병을 사가지고 그렇게 한 것이 그에게는 큰 오점이 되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하단 말은 뭡니까? 실수하지 않는단 말이 아니라 실수할 때도 주님 앞에 즉각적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죠. 아사에게서 발견하게 되는 아쉬움은 그가 잘못을 지적받았을 때 다윗처럼 회개하고 다시 세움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 길을 택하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어요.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실수, 그 다음이 뭡니까?
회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심령을 늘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담대하고 견고하게 세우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아사 왕을 오랜만에 반가운 마음으로 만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의 삶의 후반부의 뒷부분에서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왕을 의지했던 그 사건이 그의 생의 뒷부분에 깨끗하게 끝나지 못한 그런 아픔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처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으로 믿은 그 믿음이 우리의 평생을 이끌어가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마치 부활을 믿은 그 사실 하나로 다 끝난 것처럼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늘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 우리 속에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계심을 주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의 자리에 항상 우리가 발을 딛고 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남은 여생도 주님 앞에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